네, 완연한 초여름 날씨 아주 쾌청하고 좋습니다. 지금 작업을 진행하는 차량은 다마스 차량이고요. 기존의 12인치 깡통 휠과 타이어 오래 운행을 하셨는데요. 이 제품은 통째로 탈거를 할 거고요. 13인치 휠로 인치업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. 다마스 차량의 교체 장착을 진행할 휠 디자인 Type C RS gunmetal 색상입니다. 다마스 가보 차량에 저희 매장에서는 제일 많이 장착을 해드리는 휠 디자인이고요. 가성비가 꽤나 괜찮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. Type C RS 휠과 세팅해드릴 타이어, 늘 그랬듯이 금호타이어 솔루스 패턴 165 65R13 13인치 솔루스 패턴으로 세팅을 해드릴 거고요. 오늘 방문한 다마스 차량의 경우엔 TPMS 공기압 센서가 없는 타입이라 바로 휠 타이어를 세팅을 해서 차량에 체결을 하면 작업은 생각보다 금방 끝날 듯 합니다. 네, 경기도 수원에서 방문한 다마스 차주분인데요. 차량을 캠핑용 차량으로 지금 현재 운행 중이시고요. 기존의 깡통 휠 타이어 마모가 다 돼서 이참에 13인치로 인치업을 하셨습니다. 아주 깔끔하게 작업이 끝났고요. TPMS 공기압 센서가 없는 타입의 차량이어서 휠 타이어만 바로 세팅을 한 다음에 휠 밸런스 보고 차량에 장착을 해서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.
다마스 라보 차량에 가장 많이 장착을 해드렸던 타입 CRS 스타일의 13인치 휠의 경우 지금 영상으로 확인하시는 것처럼 적재함 휠 하우스 안에 딱 맞게 세팅이 됐기 때문에 사이드 슬라이딩도 개폐를 해도 타이어 휠 간섭이 없고요. 나중에 자동차 검사를 가셨을 때에도 이 상태로 그대로 검사가 가능한 그런 타이어 휠 세팅입니다. 네, 저녁 노을이 상당히 이쁘게 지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수원에서 방문한 다마스 차량에 인치업 장착해드린 타입 CRS 13인치 휠과 금호타이어 솔루스 교체 작업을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